우리가 살면서 많은 문제들을 때로는 만나기도 하고 고난 앞에 설 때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그 많은 문제들과 고난 중에서도 죽음보다도 더 큰 절망과 고난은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내가 죽게 된 것보다도 자기가 낳은 자녀가 죽게 되는 일, 이거부터 더 고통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자녀를 자기보다 먼저 앞세우는 일, 이게 가장 큰 슬픔이고 고통 가운데 하나로 우리는 꼽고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바로 그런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회당장이라는 것은 그 마을 공동체로 이렇게 모여 모여 산다고 할 때 가장 그 공동체, 그 마을에서 존경을 받고 그리고 사회적인 지위, 그리고 지도자적인 역할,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이 회당장입니다. 유대 사회는 회당 중심으로 예수님 때만 하더라도 이제 다 바뀌어 있었을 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회당장은 종교적인 리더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교육적인 리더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때에 이런 공적인 교육 역할을 하는 것도 회당 중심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회당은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교회 기능도 있고 학교 기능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회당장은 그 공동체에서 마을 이장 같기도 하고 학교 교장 같기도 하고 그리고 교회 목사님 같기도 하고 이런 역할을 다 감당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회당장이기 때문에 가장 그 공동체에서는 존경받고 뭐 부러울 것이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회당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그 회당장에 12살 먹은 딸이 죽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전가를 보냈어요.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고 아픈 자도 고친다고 하시니 내 딸이 지금 죽게 생겼어. 빨리 좀 와서 내 딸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전가를 넣은 거죠. 그런데 이 회당장이 가가지고 사정하고 예수님을 호소하는 사이에 이게 예수님이 길 가던 여러 사람들의 문제를 만나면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느라 지체됐어요. 그 지체된 사이에 다시 회당장의 집에서 전갈이 온 겁니다. 늦었어요. 빨리 오셨으면 어떻게 죽기 전에 손쓸 기회가 있었을 텐데 이미 딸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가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이 그 회당장한테 소식을 전해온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회당장의 집에 찾아가셔서 그 세상을 떠난 회당장의 딸을 살려주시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이고, 그 살리는 과정 중에서 유명한 또 용어가 하나 나옵니다. 달리다굼이라는 말. 어제 새벽에 보았던 에바다, 이거하고 같이 아람어입니다. 그래서 어제처럼 우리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하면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심령에 에바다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간절히 구해야 돼요. 하나님, 막힌 것이 있으면 다 에바다 되게 해주세요. 열리게 해주세요. 여러분, 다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오늘 새벽에는 달리다굼의 역사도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달리다굼은 자는 사람을 깨우는 말이죠. 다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심지어 죽음에서도 깨어 일어나는, 생명으로 깨어 일어나는 역사가 달리다굼의 역사, 예수님이 일으킨 이 역사인 것입니다. 자, 어떻게 해서 우리 주님은 죽은 사람도 생명으로 깨워 다시 살게 하는 역사를 일으켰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몇 가지로 찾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생각을 바꾸는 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라. 35절에서 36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아멘. 이 주변 사람들의 생각, 회당장을 굉장히 사랑하고 따랐던 그런 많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인 겁니다. 그 사람들은 회당장에게 점잖게 권고를 합니다. 죽으면 다 끝난 거 아닙니까? 기회는 없어졌어요. 어떻게 다시 손 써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이제 기회를 다 놓친 거예요. 끝났어요. 이게 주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믿음이라는 게 뭐냐? 믿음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생각을 따르는 거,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는 거, 그 작업을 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도 있고요, 세상의 상식적이고 이성적인 생각도 다 있어요. 죽음이라면 세상의 죽음을 뭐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생각이 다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에 대한 시각까지도 하나님은 어떻게 보시냐, 죽음을 어떻게 보시냐, 예수님은 죽음을 어떻게 보시냐? 심지어 죽음이라는 문제까지도 주변 사람들의 생각으로 보는 게 아니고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시각으로 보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보는 것이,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죽음, 사람들의 생각으로 보면 절망의 대명사예요. 죽음, 낙심의 대명사죠. 더 이상 힘써볼 수 없다는 그냥 무능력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눈으로 보면 죽음도 절망이 아니고 끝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눈으로 보면 죽음도 다시 한번 생명으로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의 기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 어려움을 당한 가정에게 첫 번째 한 생각은 뭐냐면, 회당장 야이로야, 당신이 세상 사람들 생각 계속 따라가면 하나님의 구원의 기적, 부활의 기적은 체험할 수가 없다. 너 생각부터 지금 이 시간 다 바꿔야 된다. 주변 사람들 생각, 지금까지 당신이 살아왔던 생각, 의지하고 따라왔던 그 생각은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당장 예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지금 이 문제를 예수님은 어떻게 할 것인지, 다 끝났으니까 해산, 이렇게 주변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해산할 생각이 조금도 없으세요. 여기서 손 놓고 끝낼 생각이 조금도 없으세요. 죽음이라는 문제까지도 주님은 해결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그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생활에서 생각을 바꾸는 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6절에서부터 9절 말씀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로마서 복음의 대명사라고 얘기하는 로마서에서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구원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느냐, 생각부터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 계속 따라가면 그 끝은 사망이에요. 영의 생각으로 바꿔야 된대요. 영의 생각을 따르면 생명과 평안이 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회당장에게 그 얘기를 지금 외치는 거죠. 끝이 아니다. 나는 지금 이 문제를 다 손놓을 생각이 없다. 죽음 문제도 내가 다스리러 가려고 한다. 여러분, 주님의 생각을 여러분 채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생각 바꾸게 하는 훈련합시다. 그래서 자꾸만 하나님 생각으로 바꾸고 예수님 생각으로 내 중심을 다스려서 마침내 내 속에 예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지면 나의 삶이 바뀌고 우리 주님이 역사가 내 속에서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이 달리다굼, 죽음을 정복한 이 놀라운 역사의 순간은 어떻게 일어났느냐? 서 있는 자리를 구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생각을 바꾸고 그 다음 단계는 내가 서 있는 자리를 구별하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40절 읽어보실까요? 40절 시작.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아멘. 38절 말씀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회당장의 집에 가셨어요. 가니까 사람들이 그 공동체 지도자의 집에 이토록 큰 문제가 터졌으니까 주변 사람들, 동네 사람들 다 와가지고 어떡한데 하면서 같이 통곡하고 울어주고 막 이러니까 얼마나 소란스럽고 떠들겠어요. 그래서 38절 보내 회당장의 집에 가보니까 그냥 통곡하고 울고 이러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 엄청나게 소란스러웠던 모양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소녀가 누워있는 방으로 가시는데 어떤 일부터 하느냐? 그 주변에 떠들고 소란스러웠던 사람들을 다 내보냈어요. 내보내고 아이의 부모하고 예수님의 12 제자도 다 안 데리고 갔어요. 소수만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결정적인 일을 하실 그 중요한 순간에 대동하고 데려간 제자들은 꼭 3명으로 등장해요. 복음서에 보면 오늘 본문에도 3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37절 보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게 number 1, number 2, number 3. 예수님의 제자들 꼭 이 3명이 등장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을 데리고 소녀한테 들어가요. 이 작업이 뭐 하는 일이냐? 이것은 중요한 우리 신앙의 원리를 가르쳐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는 속된 거하고 거룩한 거하고 구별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역사는 시장 돗대기 같은 데서 그렇게 소란스럽고 마음이 정리되지 않고 중심이 온전하게 되지 않은 그 소라운 떠드는 소리 가운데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세속의 소리, 그런 모든 소란스럽고 우리 영혼에 낙심을 가져다주고 슬픔을 가져다주는 떠드는 소리, 우는 소리, 세상 소리는 다 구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역사를 지금 일으키는 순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것은 바로 우리 신앙생활에도 그 놀라운 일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킬 때는 언제나 구별하는 일부터 하면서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기드온의 300용사 여러분 한번 보세요. 미디안이 14만 명이 넘는 군인을 가지고 침략해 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군사를 모으고 모으고 막 탈탈 털어서 모으니까 3만여 명 된 거예요.
아무리 모아도 3만여 명 가지고 어떻게 14만 명이 넘는 군대를 이기냐고요. 옛날에는 다 칼 갖고 싸울 때는 한 명 한 명 맞서 싸우기 때문에 사람 수가 전쟁의 승패를 가늠할 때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 압도적인 수가 가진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요구는 참 희한합니다. 너무 많다는 겁니다. 3만 명도 14만 명하고 대결하기는 너무 많으니까 사람들 좀 자 분별해라. 고르고 고르고 쳐내고 쳐내라. 한 10,000명 정도 쳐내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쳐내고 쳐내더니 300명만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그 300명 가지고 14만 명이 넘는 그 미디안의 군대를 하나님은 물리치는 역사를 일으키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이 하는 작업은 뭐냐? 모든 속된 것, 그래서 세상의 생각에 오염돼 있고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 어중이 떠중이 그런 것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모든 불신앙에 염려에 휩싸이는 모든 속된 것을 솎아내는 작업을 한 것이 기드온의 300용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회당장의 집에 가서 한 것이 그겁니다. 아, 그렇다. 나의 삶에도 죽음과 같은 절망이 변하여 부활하는 생명의 역사, 희망의 역사로 바뀌려면 일단 나의 삶의 지경, 내가 서 있는 자리를 한번 면밀히 들여다보고 내 삶과 내 발걸음 가운데 무엇을 구별해야 되느냐, 내가 돌아다니는 이 모든 서 있는 자리가 무엇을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거룩함과 위배되는 그런 것이 있느냐, 이거를 구별해내고 쳐내는 작업을 할 때 우리 주님이 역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 내가 서 있는 자리를 거룩하게 구별해내는 작업. 여러분, 사순절이 그런 은총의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내 서 있는 이 발자취를 어떻게 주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만들고 신실하게 만들고 성결하게 만드느냐, 이 작업에 의해서 내 영혼 속에서도 달리다굼 역사가 일어나고 주저앉았던 발걸음이 다시 희망을 얻어서 일어 걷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발걸음도 구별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속된 자리에서 얼른 발을 다 빼야 돼요. 우리 주님의 원하시지 않는 그런 모든 속된 것은 솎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나의 삶을 만져주셔서 죽음 권세 깨뜨려버리고 부활의 능력으로 함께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41절 말씀, 우리 주님이 달리다굼 생명의 역사를 일으킬 때 하시는 말씀이죠. 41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니라. 아멘. 당시 유대인들의 가정에서요, 아침마다 집집마다 이 얘기가 많이 흘러나왔대요. 우리나라도 이 얘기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제 애들이 이제 다 학교 갈 때잖아요. 여러분들도 새벽기도 끝나면 집에 가서 학교 다니는 자녀들이 있으면 뭐부터 하겠어요? 엉덩짝 한 대씩 치면서 애들아 뭐하라? 일어나! 그때 쓴 말이 달리다굼이었대요. 그러니까 그 말은 부모가 자녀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사랑을 최고 부모님의 사랑을 가득 담아가지고, 아이고 저거 학교 다니느라고 저거 얼마나 고생해, 저거 졸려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숙제한다고 뭐 과외한다고 학원 다닌다고 저렇게 고단해가지고 일어나지 못하는데 막 안타까움을 가지고 그래도 학교는 가야 되니까 엉덩이 퉁퉁 치면서 일어나야지 아무개, 이렇게 할 때 부르는 부모의 사랑을 가장 크게 가득 담아서 하는 말이 자녀들 깨워서 일어나야지 학교 가야지 하는 말이에요. 그게 달리다굼이에요. 그때 썼던 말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소녀를 보면서 정말로 부모 같은 심정으로 그 죽음에 갇혀있는 딸을 보면서 일어나야 되는데 하면서 사랑으로 그 깨우는 말씀이 달리다굼이에요. 그런데 그 말에 소녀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요지는 이거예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죽음에 갇혀있는 몸도 순종을 했더라는 겁니다. 중요한 말씀이에요. 어떻게 할 때 달리다굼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나의 아무리 암담한 현실 가운데서도 주님이 말씀하면 나는 따른다. 주님이 죽음보다도 더 강한 힘이 나를 짓누르고 있다 해도 우리 주님이 말씀하면 나는 거기 따른다. 이 주님 말씀에 대한 순종의 각오를 얘기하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말씀하면 나는 일어난다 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시간이 우리 주님께서도 내 손을 좀 붙들어 주셔서 좌절하지 말아야지. 내가 너 일으켜 준다니까 자, 나 따라서 일어나 하고 손을 잡아서 끌고 달리다굼 하실 때, 그래요, 주님 말씀이시니까 내가 순종합니다 해가지고 나의 삶에서 죽음의 권세도 쫓아내버리고 어둠의 권세도 쫓아내버리고 사망 권세 쫓아내버리고 우리 주님의 생명의 역사로 우리 심령이 가득 채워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내 손도 잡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물쭈물하면서 용기 내지 못하는 나의 심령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우리 주님의 그 능력의 손, 살리는 손으로 붙잡아 주시사 일으켜 주시옵시고 나에게도 달리다굼이라 명령해 주십시오. 일어나겠나이다. 하나님, 그래서 이 새벽 시간이 에바다의 시간이요 달리다굼의 시간이 되어 내 믿음의 전환이 일어나고 내 인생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순간이 될 수 있도록 복내리어 주시옵소서. 절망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다 붙들어 주셔서 희망으로 바꿔 주시옵시고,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 고쳐주셔서 건강으로 역사해 주시옵시고, 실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붙들어 주사 성공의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내 속에 생기가 돌게 하시고 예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영의 눈이 열리고 입술이 열리고 귀가 열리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